네, 안녕하세요. 서 작가의 인문학 톡톡 서 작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좀 부정적인 감정, 인간에게 부정적인 감정인 질투와 시기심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제가 이제 이 감정 본색이라는 책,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강의와 또 여러 가지 책들을, 그리고 이렇게 일상생활에서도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잖아요. 이 시기심이 발톱으로 드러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도 당한 적이 많고, 특히 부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말이라는 거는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제가 적절히 말을 했을 경우는 그나마 좀 난데, 사람이 이렇게 뭐가 막힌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딱 누군가 저에게 했을 때 제가 이렇게 적절하게 얘기를 못하고 이렇게 얼버무리거나 아니면 그 당시에는 깨닫지 못했을 경우는 그게 나중에 생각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정말 괴로워했던 적이 많고, 지금도 그게 이렇게 올라오면 그걸 잊기가 참 어려워서 깊이 생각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런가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어떤 공무원분하고 상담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어느 날 저한테 5년 전에 있었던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어떻게 해야 되냐고 갑자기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저도 놀랬어요. 아, 이게 저만의 일이 아니었구나. 다른 사람들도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서 이제 저도 그때 그분에게 할 수 있는 조언을 해드렸습니다.
그럼 서 작가, 질투와 시기심의 다른 점에 대해 간단히 포인트를 잡아줄 수 있나요?
자, 그러면 질투라는 거를 일단 한번 생각을 해볼 때, 일단 질투라는 것은 내가 가진 것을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이죠. 시기는 내가 없는 것에 대한 욕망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셨어요. 잘 설명을 하신 것 같아요. 너를 시기해 라고 말하는 것 같진 않아요. 나는 너가 부러워 라고 말하죠. 근데 저는 내가 너를 부러워 라고 할 때는 그건 좋은 감정인 것 같아요. 근데 시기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발톱을 드러내죠.
자, 그래서 그러니까 뭐 질투라는 것도 너무 지나치게 하면은 뭐든지 지나치게 하는 건 좋지 않죠. 자신을 해치니까요. 그러나 질투는 잘만 하면 또 시기도 온화한 시기가 있다고 해요. 나에게 없는 것을 저 사람이 가졌기 때문에 시기해서 내가 가지려고 노력한다는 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도 저 사람처럼 예쁜 청바지를 입고 싶어. 근데 내가 뚱뚱해. 그러면 나는 운동을 해서 다음 뭐 5kg라도 빼겠어. 이런 거는 굉장히 온화한 시기죠. 시기라는 게 나와 상대가 비슷하다고 판단할수록 시기심이 강하다는 이야기를 해요.
그렇다면 동경, 엄청 부러워하는 마음과 시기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엄청난 능력과 지위를 가진 사람은 동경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일론 머스크를 시기하진 않죠. 왜냐하면 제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서 제가 일론 머스크가 될 수는 없으니까요. 그 사람을 부러워하거나 부럽다는 말을 하죠. 물론 자신이 성취해야 될 분야에서 부러워하는 것도 많죠.
그럼 동경하는 마음 말고 평범한 사람들이 같은 평범한 사람들을 시기하는 경우 서 작가가 겪은 경험담을 이야기해 줄 수 있나요?
그러니까 제가 운동센터에 이제 뭐 스트레칭 같은 거를 저녁에 가고 운동을 하는데 거기 이제 저 또래 여자들의 심리가 참 이상해요. 선생님이 이제 바뀔 경우가 계시고 선생님이 오셨는데 젊고 예쁜 사람에게선 시기심을 나타내질 않아요. 왜냐하면 이 책에 나타난 대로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저 나이가 될 수 없고 저 얼굴이 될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가끔 제 또래 선생님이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여자들이 옷을 갈아입으면서 하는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그러면 아우 정말 몸매가 왜 저래? 수업 내용이 별로더라. 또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습니다. 나이가 많으니까 자주 까먹는 것 같아. 근데 그건 사실은 아니에요. 젊은 선생도 제가 보니까 순서를 까먹더라고요. 근데 젊은 선생한테는 너그러워요. 나와 상대가 비슷하다고 판단할수록 시기심이 강해진다는 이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도 잘만 하면 저 여자처럼 저렇게 운동을 가르치는 선생이 될 수 있고 원래는 나랑 비슷한 위치였어. 시기심을 나타내는 거죠.
그렇다면 집단적으로 사람들이 한 사람을 향하여 시기를 보였던 일본 사회의 예를 알려주실래요?
그래서 이제 일본 사회에서 이건 이제 집단적인 시기심의 예라고 하는데 이런 분이 계셨나 봐요. 예능의 신이었다는 야카시 다카진이라는 분이 계셨나 봐요. 근데 이분이 이제 죽기 직전 한 몇 년 전에 어떤 여자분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결혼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돌아가시면서 이 여자분에게 굉장한 양의 유산을 주고 가셨죠. 그럼 부럽죠. 근데 문제는 이 부러움이 아니라 시기심이 이제 이 일본 사회를 강타한 거예요. 그러니까 순애라는 소설이 나온 겁니다. 이 두 분의 사랑에 대한 내용이었나 봐요. 근데 제가 구글에 찾아봐도 찾아볼 수는 없었어요. 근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시작을 했냐. 일단은 사쿠라 부인의 과거 경력이 거짓말이다. 거짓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야시키에게 접근한 의도가 불순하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죽을 거를 미리 알고 그래서 다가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제 그 책의 리뷰가 악성 리뷰가 달리면서 곤욕을 치르셨나 봐요. 근데 이제 이 심리학자나 이 뇌과학자가 봤을 때 문제는 이 사쿠라 부인의 외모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속에서 시기심이 들 때는 불쾌해요. 그리고 이 부정적이기 때문에 부끄러워요. 사실 누군가를 부러워한다는 것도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람들은 칭찬을 안 해요. 왜냐하면 칭찬하면 부럽다는 마음을 표현하게 되잖아요. 그럼 그게 싫은 거예요. 이 사쿠라 부인의 외모가 절세미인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도 뭐 정말 여배우로서 가히 넘볼 수 없는 외모, 막 이런 외모가 아니고 그냥 차분하고 얌전해 보이는 그런 외모였대요. 그러다 보니 시기가 드는 거예요. 나도 저 여자처럼 될 수 있어. 될 수 있었어죠. 있었어. 그래서 그 돈, 명예 이런 거에 대한 욕망이 있기 때문에 높은 획득 가능성. 왜 저 여자는 저 사람을 먼저 만났지? 나도 될 수 있었는데. 이런 게 시기심이라는 거죠. 이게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들의 시기심. 온화하지 못한 시기심이죠.
주변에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누군가 나에게 어떤 말을 했을 때는 그게 시기심의 발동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일단 평범한 사람들의 시기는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 비슷하지도 않은데 같은 능력도 없는데 남을 시기하는 사람, 시궁창쥐에 대해서 그런 사람들의 어떤 심리를 이야기해보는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